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선우입니다. 최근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테슬라, 그 중에서도 머스크의 보상안 결정이 가까워지며 많은 분들이 테슬라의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사회가 머스크에게 제시한 이 일조 달러 보상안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에 대해 우리가 자세하게 알고 있어야 테슬라의 주가 전망을 예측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이사회가 내놓은 보상안은 여러 의미로 엄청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옵션이나 연봉 수준이 아니라 테슬라를 앞으로 십 년 동안 말도 안 되게 키워야 받을 수 있는 조건부 보상인데, 쉽게 말해서 머스크에게 정치나 트위터 말고 제발 테슬라에게 집중 좀 해달라는 느낌입니다. 이번 조건을 달성하게 된다면 머스크가 받을 수 있는 보상 규모가 무려 일조 달러, 한화로 약 천사백조 원이죠. 그럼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지금 일조에서 팔 점 오조 달러로 무려 여덟 배가 넘게 뛰어야 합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주가만 올리는 게 아니라 부가적인 조건들이 있는데요. 전기차 누적 이천만 대 판매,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구독자 일천만 명 확보, 휴머노이드 로봇 백만 대 인도, 로보택시 백만 대 운영, 그리고 영업이익 목표 달성과 최소 칠 년 이상 근무, 이걸 다 달성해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사회가 이러한 보상안을 내놓은 이유는 정말 단순합니다. 머스크가 요즘 테슬라보다 X나 정치적인 이슈에 신경을 더 많이 쓰는 게 아니냐라는 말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사회가 머스크의 관심을 테슬라로 돌려버리는 거죠. 정치 좀 그만하고 테슬라에 집중해라. 그럼 너가 원하는 지분을 채워주겠다. 라는 조건부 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머스크가 가진 테슬라의 지분은 십삼 퍼센트 정도인데 목표를 달성하게 된다면 이십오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머스크가 이렇게 지분을 늘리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알아두어야 하는데, 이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머스크가 최대 주주라고 볼 수는 있지만 테슬라의 중요한 의사결정을 혼자서 밀어붙이기엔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외부 세력이 경영권에 간섭하거나 적대적 인수합병을 시도할 때 안정적으로 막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현재 머스크는 테슬라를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로봇 회사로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로보택시와 옵티머스 로봇 같은 신사업은 엄청난 투자와 장기적인 비전을 필요로 하는데 경영권이 약하면 이런 모험적 프로젝트를 반대하는 세력이 늘어나게 될 수가 있죠. 따라서 이런 지분 확보는 테슬라의 미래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밀고 나가겠다라는 머스크의 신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회사입니다. 만약 머스크의 지분이 부족하다면 정치적 이슈나 투자자 압력 때문에 의사결정에서 밀릴 수가 있죠. 지분을 키워두게 된다면 이런 일을 미연에 방지하고 자율적으로 회사를 끌고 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머스크가 회사의 지분을 더 원한다라는 것 나는 테슬라의 장기 성장에 확신이 있다라는 시장에 대한 메시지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즉 단기 차익이 아니라 회사 가치 상승을 통해 본인도 같이 성장해 나가겠다라는 신호죠. 이런 기대감에 부응하듯 머스크는 이틀간 약 십억 달러 규모의 회사 주식을 매수하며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처음으로 공개시장에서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씨이오들은 스톡옵션을 행사하지 주식을 매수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스톡옵션을 행사하게 된다면 시가보다 훨씬 더 낮은 금액의 주식을 매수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머스크는 스톡옵션이 아니라 공개시장에서 주식을 직접 매수하였습니다. 이러한 씨이오의 행보는 머스크의 자신감을 더 확실하게 보여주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으며, 지금의 회사가 앞으로도 성장하고 주가가 오를 것이라는 강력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이 회사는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진다라는 믿음을 실제 행동으로 보여줬다고 볼 수가 있죠. 머스크는 과거에도 이런 성과 기반 보상안을 다 달성해 왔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오 년 만에 테슬라 시총 열 배를 달성시켰고 이천십팔 년에는 삼 년 만에 목표 초과 달성을 이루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도달 가능성이 꽤 높을 것이라는 시장의 예측이 나와주고 있는데, 특히 단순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로봇 기업으로 변신하려는 시점이나 로보택시나 옵티머스 같은 사업이 제대로 자리 잡게 된다면 시총 여덟 배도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라고 보고 있는 거죠. 결국 이러한 보상안은 머스크에게 있어 단순한 돈단치가 아니라 극단적 목표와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일론 머스크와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한 동기부여 카드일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테슬라가 정해진 목표들을 얼마나 빠르고 확실하게 달성해 나가는지에 달려있을 것으로 보이며, 개인적으로 단기 변동성은 당연히 존재하겠지만 일론 머스크는 결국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장에서 테슬라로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우리가 꼭 알아두어야 하는 사실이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면 모든 투자자들의 관심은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로보틱스 쪽으로만 집중이 되어 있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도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라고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테슬라로 큰 돈을 벌고 경제적 자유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라면 이런 생각은 지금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쪽으로도 사업을 확장하고 있지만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에너지 사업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에이아이 기반 글로벌 에너지 인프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죠. 지금 전 세계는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 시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일본, 한국까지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작업을 강제로 진행 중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태양광과 풍력, 수력 같은 재생에너지는 날씨에 따라 전력 생산이 불안정하게 됩니다. 밤에는 태양광이 멈추고 바람이 안 불면 풍력도 멈추고 수요가 몰리면 정전위기까지 갑니다. 그래서 전 세계는 지금 무엇이 필요하다고 외칠까요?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초대형 배터리, 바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기업이 누구냐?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만든 메가팩은 한마디로 말해 초대형 전기 저장 배터리 공장입니다. 발전소 대신 메가팩을 설치하면 남는 전기를 저장해 부족할 때 꺼내 쓰는 거죠. 쉽게 말해서 보조 배터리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가팩은 일회성 판매 구조가 아닙니다. 운영과 설치, 유지보수까지 반복 매출 구조로 작용되며 여기에 에이아이 전력 배분까지 들어가니 이 사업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커지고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테슬라 실적 자료를 보면 에너지 부분은 전기차보다 성장 속도가 더 빠릅니다. 이천이십 년 대비 현재 매출은 열여덟 배가 상승하였고 올해 에너지 부문 연매출은 첫 십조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테슬라 주식을 사면 되나요? 라고요. 맞습니다. 테슬라를 매수하시는 것도 아주 탁월한 선택이죠. 하지만 테슬라가 십 퍼센트 오를 때 그 다섯 배, 열 배 이상으로 상승하는 폭발적인 상승률을 원하신다면 우리는 테슬라에서 방향을 조금 더 틀어야 합니다. 바로 테슬라의 서포트 기업, 숨은 파트너 기업들로요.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칩의 대장이라고 불리며 일 년 동안 백팔십 퍼센트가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의 서포트 기업이자 에이아이 연결칩 공급을 도맡아 하고 있는 아스테라랩스는 일 년 동안 사백십 퍼센트 상승, 에이아이 서버를 제조하는 슈퍼마이크로라는 기업은 일 년 동안 칠백 퍼센트 상승이라는 어마무시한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은 이미 시장의 가격이 어느 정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서민들이 단숨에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숨은 파트너 기업들에 주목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다시 돌아와서 테슬라의 메가팩이 확대되기 위해서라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력 인프라 구축, 에이아이 기반 전력 제어 소프트웨어, 전력 스토리지와 연결 장비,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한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업은 테슬라 메가팩과 직접 협력 중이며 에이아이 전력 관리 시스템을 공급하고 미국과 유럽과 같은 전력회사들과 계약을 확대 중인 기업입니다. 월가 분석가들이 내놓은 리포트에는 테슬라와 함께 성장하는 에너지 인프라 대표주라고 적혀있기도 하였죠. 지금 에너지 사업은 폭발 직전 압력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기업은 전력 비용 절감을 위해 이에스에스 투자를 늘리고 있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폭증으로 전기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죠. 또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하나 건설하기 위해서라면 원자력 발전소 일 기와 맞먹는 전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전력과 저장 효율 이 세 가지는 미래에 빠질 수 없는 필수 요소가 되는데 바로 이 흐름에서 테슬라 에너지 파트너 기업이 급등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기업은 이미 테슬라 공급망에 들어가 있고 에너지 저장 인프라에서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가격대는 초기 구간, 기관들의 매집이 슬슬 들어오는 시기이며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것을 확인했고요. 가격도 꽤나 저렴한 편이라 부담 없이 투자하시기에 좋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기업 미스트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미스트 수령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 여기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해 주시며 구독자이신지 확인 후에 문자로 기업 미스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 는 금전 요구 투자 강요 전혀 없으니 안심하고 받아보셔도 되고요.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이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시고 알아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드린 종목이 정말 오르는지 확인만 해보신 후에 포트폴리오에 추가해 두셔도 좋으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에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